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유정 전문가입니다. 네, 요즘 시장 정말 많이 흔들리고 있죠. 특히 미국의 십이월 금리 인하가 불확실해지면서 지수도 방향을 잃은 모습입니다. 그런데 이런 혼란 속에서도요, 삼성중공업만큼은 완전히 다른 흐름을 만들어가고 있다는 점이 더 중요한데요. 오늘은 삼성중공업의 핵심 모멘텀 세 가지를 명확하게 정리해드리려고 합니다. 내용 들어보시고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두셔야 중요한 시점 놓치지 않으십니다. 시황부터 아주 짧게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금리 인하 확률이 한 달 전에 구십오 퍼센트에서 지금은 사십구 퍼센트까지 떨어지면서 시장 변동성이 커졌는데요. 다만 삼성중공업 관점에서는 이 달러 강세가 이어지면 수출 마진이 높아지는 효과가 생기고 이미 확보된 수주 잔고가 이천이십팔 년에서 이천이십구 년까지 이어지기 때문에 이런 단기 흔들림이 실적 방향을 바꾸지는 않습니다. 결론적으로 시황은 불안하지만 삼성중공업 펀더멘털에는 영향이 거의 없고 방향성 자체는 유지되고 있습니다. 진짜 중요한 뉴스는 여기서부터 시작되는데요. 최근 미국 상무부 대표단이 국내 조선소 네 곳을 극비리에 시찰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삼성중공업에서는 브이알과 엑스알 기반의 디지털 조선소 시스템을 중점적으로 확인했는데요. 미국 조선업이 가장 뒤처져 있는 분야가 바로 이 디지털 공정과 생산 효율성입니다. 반면에 삼성중공업은 디지털 트윈, 오토투비전, 엑스알 시뮬레이션 등 세계 최고 수준의 기술을 이미 실현하고 있죠. 이번 시찰은 단순한 방문이 아니라 MASGA 프로젝트의 실질적인 파트너를 검증하는 절차에 가까웠고 삼성중공업이 기술 협력의 중심에 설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신호로 해석됩니다. 이런 흐름을 뒤로하고 오늘 주가는 이 갭하락까지 보였는데요. 그만큼 힘을 못 쓰는 분위기입니다. 하지만 이어서 뒤에 나올 내용은 다음 주 대응의 핵심인데요. 지금처럼 불안할 때 어떤 스탠스를 취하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집니다. 이번 주의 모든 뉴스는 따로 움직이는 것 같지만 결국에 하나의 방향으로 수렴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중요한 건 예측보다 대응의 속도인 거죠. 제가 채널을 개설한 지 이제 한 달이 됐는데요. 매일 조선산업 뉴스를 정리하고 공시가 뜨는 즉시 영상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같은 시기일수록 정보의 속도와 타이밍이 투자의 성패를 가르는데요. 가장 핵심적인 내용을 브리핑 드리기 전에 구독과 알림 설정 꼭 해두셔서 월요일 장세 저와 함께 빠르게 대응하시길 바랍니다. 네, 여러분, 오늘 발표된 속보가 모든 흐름을 결정지었습니다. 미국 상선과 함정이 한국에서 건조를 추진 중이다. 이 문장은 단순 논의가 아니라 양국 정부가 방향을 사실상 확정한 수준의 메시지입니다. 이 발표의 의미는 매우 분명한데요. 삼성중공업은 상업선 분야의 글로벌 top tier일 뿐만 아니라 해군 지원함과 특수선 건조 경험도 갖추고 있어서 상선과 군함을 동시에 수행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조선사입니다. 게다가 미국이 추진하는 조선소 현대화와 디지털 인프라 구축에는 삼성중공업의 기술력이 그대로 필요한 거죠. MASGA 이백십조 원 프로젝트가 본격화되는 시점에 삼성중공업은 기술 협력을 넘어서 공동건조와 조선소 재건까지 참여할 수 있는 구조로 올라섰습니다. 정책과 산업 모멘텀이 동시에 연결되는 구간에 들어선 거죠. 정리해보면 시장은 금리 불확실성에 흔들리고 있지만 삼성중공업은 반대로 성장축이 더 명확해지는 흐름입니다. 환율은 마진을 도와주고 수주잔고는 이천이십팔 년 이후까지 이미 확보돼 있으며 마스가와 한미조선 협력은 기술과 군함, 상업선까지 확정되는 중장기 기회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단기 주가가 지수를 따라서 흔들릴 순 있어도 중장기 방향은 위쪽으로 열리는 구조인데요. 이제 시장이 어느 쪽으로 이어질지 여러분도 흐름을 천천히 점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이제 시장이 어디로 움직일지 저희 마린스테이지와 함께 확인해 보시죠. 이상 최유정 전문가였습니다.